안녕하세요, 모노클입니다. 오랜만에 브롬톤 찍어봤습니다. 2025년 입고되어 있고 12단 모델로 업그레이드된 제품이 들어왔습니다. P라인에만 적용되었던 12단이 C라인에도 12단을 적용해가지고 새롭게 나왔습니다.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의 P라인을 잘 아시는 분들은 그냥 P라인에서 단순하게 이 리어 프레임과 앞에 포크 부분만 스틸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는 기존 P라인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이 이 리어 프레임입니다. 이 리어 프레임은 P라인에 적용됐던 그 리어 프레임을 적용을 해가지고 12단 형태를 완성했습니다. 12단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외장 4단과 내장 3단 곱해서 12가지 기어비가 나오기 때문에 12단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외장 기어는 보시면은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네 장이 들어가 있고, 내장 기어에는 보이지 않는 기어가 있지만 이 핀을 잡아당겨서 기어를 바꿔주는 방식인데 안에 기어가 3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합 12단 모델입니다. 조금 더 다양한 퍼포먼스를 즐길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6단짜리 모델은 이게 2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모델은 P라인에 적용되었던 4단이 적용이 되어 가지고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뀐 부분은 이런 롤러, 짐받이 형태가 바뀌면서 롤러가 같이 바뀌었고, 기존 롤러보다 굉장히 잘 굴러가는 그런 형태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울러 이런 서스펜션 부분이 P라인에 적용되었던 부품으로 다 바뀌었고, 스탑 디스크가 없어지고 스토퍼 역할을 해주는, 자전거가 펼쳐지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부품이 이렇게 바뀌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스 방지를 위해서 브롬톤 접게 되면은 후크가 이쪽으로 오면서 기스가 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금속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구동계 부분도 당연히 P라인에 적용되었던 디자인이 여기에 똑같이 적용이 되었고, P라인에 사용되었던 부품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번에 바뀐 부분은 제품 시리얼 넘버가 기존에는 이쪽 차대 번호가 여기 위에 있었는데 측면으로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고무링이 pentaclip 쪽에 고무링이 사라졌습니다. 안장 같은 경우에도 피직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브롬톤 로고가 들어가는 순정 안장이 들어가 있으면은 좋았을 법 했는데, 안장을 많이 바꾸는 부분이기는 한데 어쨌든 브롬톤 안장이 아니라서 조금 아쉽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P라인에서 봐왔던 그런 부품들이 들어가 있고, 이 mudguard도 P라인에 들어가 있는 mudguard로 바뀌면서 이렇게 좀 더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 디자인을 더 선호하고 마음에 들어 하는데 개인 취향 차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봅니다. 오늘은 브롬톤 12단 모델 C라인 12단으로 바뀌면서 어떤 부분들이 바뀌었는지 간단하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제부터 구입하시는 분들은 다 이런 식으로 적용된 제품을 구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국내에 남아있는 그 6단짜리 모델 재고가 다 소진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브롬톤은 이 부품 구성으로 다 나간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저희 매장에도 24년 모델이 소량 남아있고 심지어 23년 모델도 한 두세 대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할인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할인 받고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매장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가지 빠뜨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폴딩할 때 쓰는 부분, 이 부분과 폴딩 레버 부분과 클램프 레버, 힌지 클램프 레버들, 이게 P라인에는 이게 알루미늄으로 원래 되어 있었고 이 부분은 C라인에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까 P라인 그대로 부품들을 다 썼다고 했는데 이 부분은 바뀌지 않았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되고, 참고로 24년의 P라인은 이런 식으로 알루미늄으로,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 부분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이 부분도 레버 부분도 이렇게 알루미늄, 클램프 부분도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데 25년 P라인에는 이 부분은 알루미늄으로 해주고 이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조금 다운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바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 드려야 돼서 이 부분도 디자인이 살짝 바뀐 겁니다. 네, 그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 가지고 이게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스탑되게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24년, 여기 25년 P라인에는 이게 조금 다르게 적용이 됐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C라인은 기존의 힌지 클램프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